시리아 아사드 정권이 몰락하고 헤즈볼라를 비롯한 저항의 축 세력이 약화되면서 이스라엘군이 고립된 이란의 핵시설을 타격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이란이 현재의 고립을 탈출하기 위해 핵 프로그램의 가속 페달을 밟아 핵탄두를 개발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13일 현재 이스라엘 공군의 맹폭으로 시리아 방공 시스템의 80% 이상이 파괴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시리아의 방공 시스템은 이란을 타격하려는 이스라엘 공군에게 성가신 존재였습니다. 이란을 공격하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전투기들이 시리아 영공을 통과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아사드 정권 몰락이 확실해지며 공격에 박차를 가한 이스라엘 공군은 약 400여 차례 폭격에 1,800개의 폭탄을 퍼부어 시리아의 전략적 군사 역량이 있는 거의 모든 장소를 파괴했습니다. 특히 107개의 시리아 방공 미사일 시스템과 47개의 레이더를 파괴했는데요. 대공포와 지대공 미사일의 복합 방어 체계인 판치르 S-1과 러시아 중거리 방공 시스템 부크 미사일도 파괴되었습니다. 시리아의 방공망 붕괴로 이스라엘은 이제 지중해에서 레바논, 시리아를 거쳐 이란에 이르는 제공권을 장악하게 되었습니다. 전투기와 폭격기를 동원해 이란의 핵시설을 폭격하는 게 훨씬 쉬워진 셈입니다. 시리아 방공 시스템에 격추될 위험 없이 시리아 수도 상공에 감시 드론을 보낼 수도 있죠. 이스라엘은 시리아 전 정부군의 첨단 무기가 레바논의 헤즈볼라나 다른 곳에 가지 못하도록 시리아에서 작전을 계속 펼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사드 정권이 무너진 후 시작된 이스라엘군의 폭격은 방공 시스템 외에도 시리아 공군기지, 무기창고, 무기 생산 시설 등에 타격을 입혔습니다. 이 공습으로 수백 대의 미사일과 전투기 27대, 헬리콥터 24대 등이 파괴되었습니다. 바다에서는 이스라엘 해군의 공습으로 시리아 해군 함선 15척이 바닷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이란이 고립된 지금이 이란의 핵시설을 타격할 기회라고 보고 공격 준비를 하고 있다고 현지 매체는 전했습니다.